나하공항. 나하공항 도착. 토미구스쿠시까지는 차로 10분 정도가 걸립니다. 렌트카. 토미구스쿠시 토요사키에는 렌트카 전문샵이 한데 모여있는 서일본 최대 규모의 렌트카 station이 있으며 직접 차량을 운전하면서 Okinawa를 만끽하고자 하는 운전자 여러분들을 확실하게 support 해드리고 있습니다. 추라선 비치. 총 연장 700m에 이르는 Okinawa현 최대 규모의 beach입니다. Marine 스포츠는 물론이며 바베큐 파티도 가능한 다목적 beach이면서 또한 토미구스쿠 축제와 토요사키 트라이애슬론 그리고 오야지 러브 락 페스티벌 등 각종 문화 이벤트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세나가 섬, 토미구스쿠의 발생지라고도 불리우며 예로부터 다산의 상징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바다 위로 연결된 도로를 따라 섬 안으로 들어가실 수 있으며 섬에는 천연 온천 시설을 완비한 세나가섬 호텔이 있습니다. Okinawa 아울렛 쇼핑몰 아시미나. 100여 개가 넘는 인기 브랜드샵이 모여 있으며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Okinawa 최대 규모의 아울렛 쇼핑몰입니다. 토요사키 라이프스타일 센터 토미톤. 다양한 지역의 유명한 오키나와 소바를 한자리에서 즐기실 수 있는 Okinawa 소바 박람회와 류진 마부야 공식 쇼핑몰을 시작으로 Okinawa에서만 즐기실 수 있는 블루실 아이스크림과 패스트푸드점 A&W가 한데 어우러진 종합 쇼핑센터입니다. 야마다 전기 토미구스쿠점. 일본 국내 최대 규모의 가전 전문 매장인 야마다 전기가 있어서 여행에 필요한 가전제품을 편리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 해군 사령부 참호. 제2차 세계대전 말기에 있었던 일본 해군 사령부 참호를 견학하실 수 있습니다. 히카리 가든 일루미네이션. 매년 연말에 토요사키 추라선 비치에서 열리는 일루미네이션 축제로서 화려한 불꽃놀이쇼, 아티스트와 함께하는 카운트다운 이벤트 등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망고 미즈도리 습지센터. 람사르 조약에 등재된 보호 습지로서 철새를 포함한 200여 종의 생물을 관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도심부에 펼쳐진 맹그로 숲은 미즈도리에서만 즐기실 수 있는 멋진 풍경입니다. 주식회사 우에마 과자점. 말린 매실을 이용한 스파이만이라는 과자로 잘 알려진 과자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2013년 토요사키에 오픈한 신공장을 방문하시면 가공에서 포장, 출하까지 모든 공정을 무료로 견학하실 수 있습니다. 1949년에 창업한 오키나와 전통주 아오모리 양조장입니다. 공항에서 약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본격적인 아오모리 공장을 무료로 견학하실 수 있습니다. 수도꼭지에서 쏟아져 나오는 시콰사 주스를 무료로 시음하실 수 있습니다. 시콰사 주스 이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특산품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키나와는 전국 인구 증가율 부문에서 도쿄에 이어 2위에 랭크되어 있으며 그런 오키나와 안에서도 토미구스쿠시는 살기 좋은 도시 랭킹에서 1위, 전국 도시 성장률 랭킹에서 3기 연속 1위, 주부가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도시 랭킹에서도 큐슈 지구 2위에 올라 있습니다. 매력 만점의 행복한 도시 토미구스쿠시는 늘 한결같은 따스한 미소로 관광객 여러분을 맞이하겠습니다. 당신의 여행의 시작과 끝은 토미구스쿠에서.